아, 아, 대구경북아파트 입주 예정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먼저 대구경북 아파트에 입주하게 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입주에 도움이 되고자 다음과 같이 입주와 관련된 사항을 안내하오니 입주 준비에 만전을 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항상 성원해주시고 협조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입주에 차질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대구경북 아파트에 입주하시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매월 대구경북 아파트의 정기 라이브 스트리밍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구경북 신규 분양단지 및 아파트의 시세 흐름을 짚어보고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집니다. 두 번째, 대구경북 아파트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임장 다녀와서 느낀 점, 경쟁률 분석, 주간 흐름을 들려드립니다. 세 번째, 대구경북 아파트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푸하하하. 멤버십은 대경아 입주민, 대경아 입대의 두 등급으로 구성됩니다. 대구경북 아파트의 입주민과 대구경북 아파트의 입주 대표 회의입니다. 대구경북 아파트에 입주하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저는 대구경북 아파트를 시공하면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번아웃이 오든 떡상이 오든 절대 멈추지 않으리라 다짐했습니다. 왜일까요? 내 집 마련과 청약 당첨이 필요한 대구 경북 수요자분들이 쉽고 효과적으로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채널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유튜버들이 부동산 총론을 이야기하고 서울, 경기, 인천을 비롯한 수도권을 이야기할 때 대구 경북만을 콕 집어서 이야기해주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니 그라고 그거랑 여랑 분위기가 다른데 그걸 퉁쳐갖고 설명할 수 있습니까? 뻑하면 물량 많다, 하락장이다, 팔아라 계산는데 그러면 뭐 여태 오를 때는 그냥 올라는겨. 저는 입주민 여러분들이 승승장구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입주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무진장 소중합니다. 앞으로도 더 살기 좋은 대구 경북 아파트를 만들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입주민 여러분의 후원이 더 나은 대구 경북 아파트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입주민 여러분께서 청약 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저 대구 경북 아파트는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